치열이 고르지 않거나 입이 유독 앞으로 튀어나온 돌출입 모두 부정교합에 포함이 됩니다. 이 부정교합은 구강 건강은 물론 얼굴 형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원인과 교정치료 적기를 알아봤습니다. 이산하 앵커입니다.
미관상 목적으로 치과를 찾는다면 비뚤배뚤한 치아, 배열이 가지런하지 않은 치열 교정을 위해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위턱과 아래턱의 치아교합이 맞지 않는 부정교합이 더욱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환자는 적응이 돼서 불편함을 느끼지 못할 수 있지만 잇몸 질환으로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위턱의 치아와 아래턱의 치아가 잘 물리지 않는 부정교합이 있을 경우에는 음식물을 잘 씹을 수 없어서 소화불량이 생기거나 이가 비뚤어서 그 사이로 음식물이 끼게 되면 좀 더 충치가 많이 생기거나 잇몸병도 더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골격성 부정교합으로 불리는 이 같은 부정교합은 선천적인 이유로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손가락을 빨거나 손톱을 물어뜯는 경우, 혀를 잘 내미는 등의 나쁜 습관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뼈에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이가 날 자리가 부족해서 잇몸뼈를 확장을 해줘야 되는 경우에는 초등학교 저학년 시기가 유리하다고 돼 있어서 영구치가 나기 시작하는 만 육, 칠 세 정도의 교정치과에 와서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고.
골격성 부정교합은 어릴 때 일찍 치료할수록 치료기간이 단축되고 부작용도 줄일 수 있습니다. 부정교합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를 꽉 깨물거나 턱을 괴는 습관도 피하는 것이 좋은데요. 치아뿐만 아니라 턱관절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ubc 뉴스 이산하입니다.